안녕하세요. 인플루언서 로건입니다. 최근에 이마거상을 받았는데 머리가 이제 너무 넓어지게 돼가지고 SMP를 한번 시도해보고, 그리고 이제 헤어스타일 같은 것도 많이 변동을 해봤는데 효과가 없다 보니까 모발이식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 병원에 방문하게 됐습니다. 이제 바람이 불면 머리가 다 뒤로 넘어가게 되는데, 특히 친구들이랑 있을 때 이마 넓은 친구, M자 친구 이렇게 되다 보니까 너무 부끄럽기도 했어요. 일단 SMP를 먼저 시작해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최대한 안 까고 내린 스타일로 계속 다니고 있었어요. 일단 SMP로 충분하게 효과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최선의 방법은 이제 모발이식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 병원에서 수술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대형병원들도 원장님들이 많아가지고 누가 수술하는지 모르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한데, 이제 그래가지고 1대1로 진료를 해가지고 1대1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개인 병원을 찾다 보니까 여기 이제 지인 소개로 알게 돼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 이제 모발이식만 한 다음에 끝나는 병원이 아니라 이제 탈모 치료나 SMP나 사후관리까지 가능한 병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너무 장점 같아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. 제가 이마거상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위에 있는 붓기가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눈이랑 코 쪽이 많이 붓더라고요. 근데 이제 모발이식 같은 경우 이제 수술이다 보니까 위에서 있는 붓기가 내려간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까봐 불안하기도 하지만 그만큼의 결과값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수술 잘 받고 올게요. 파이팅!